안녕하세요. 호주 취업 전문 오즈커리어입니다. 최근 멜버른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사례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100년 만에 처음으로 빅토리아주와 NSW주의 경계선을 차단할 예정입니다. 멜버른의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 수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뉴사우스웨일스와 빅토리아주 경계선을 7월 7일 화요일 밤 11시 59분부터 닫습니다. 다니엘 앤드류스 빅토리아주 총리는 월요일 아침에 주 정부가 127건의 코로나 바이러스 케이스가 발생했다고 발표하였고, 또한 90대 남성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사망하여 전국 사망자 수가 105명으로 증가하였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에 베어지클리안 NSW 주 총리, 앤드류스 빅토리아 주 총리, 스캇 모리슨 총리는 협의를 통해 두 주간의 경계선 폐쇄를 결정하였습니다. 주간의 경계선 폐쇄는 스페인 독감 전염병이 발생한 1919년 이후 100년 만입니다. 화요일 오후 11시 59분에 발효되는 폐쇄 조치는 NSW 주 측에서 시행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앤드류스 빅토리아 주 총리는 우리는 주 경계선을 닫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라는 데 동의했습니다. 이 폐쇄는 뉴사우스웨일즈 주 측에서 시행될 것이며 현재 우리 주 전역에 바이러스 퇴치에 중점을 두고 움직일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멜버른의 코로나 바이러스 발생은 주말에 크게 증가하였으며 빅토리아주는 토요일 108명의 신규 확진자 수를 기록하였습니다. 토요일 확진자 급등으로 노스 멜버른과 켄싱턴에서 최소 5일 동안 9개 공공주택 블록이 봉쇄되었습니다. 이 폐쇄 조치는 2주간 지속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빅토리아주는 현재 650건의 COVID-19 케이스가 발생하였습니다. 한편 NSW주는 월요일 10개의 새로운 COVID-19 사례가 생겼는데 지역사회 안에서 감염된 것이 아니라고 전했습니다. NSW주 총리는 빅토리아주에서 지역사회의 감염 사례가 증가함에 따라 주 경계선을 폐쇄하는 것이 필요한 단계라고 전했고, 2월과 3월 많은 확진자가 발생하였을 때 대다수는 해외 여행자를 통한 감염 사례가 많았다고 전했습니다. 멜버른의 코로나 바이러스 사례가 급격하게 증가함에 따라 교류가 가장 활발한 NSW주의 주민들의 안전을 위해 이러한 조치를 빠르게 결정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소강 상태로 접어들었던 COVID-19이 다시 감염 사례가 생겨 그 이유가 우려되기도 하는데요. 손 청결과 마스크 착용을 다시 실천하여 스스로와 사회를 지킬 때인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이 어려움이 하루빨리 극복되기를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